제가 좋은 좋은 소식을 하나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 일억 사천만 원에, 무려 일억 사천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음, 디자인도 깔끔하고 좋은데요. 그래서 이 외장재를 어떤 걸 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재밌어질 것 같아요. 음, 내부가 궁금한데. 음.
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내용은 조립식 협소주택입니다. 이전에 일본의 무인양품 협소주택에 대해서 한번 다뤘었는데요. 무인양품이 자신의 홈페이지에서 조립식 협소주택을 판매하고 있잖아요. 저는 이제 이전부터 조립식 협소주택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일본처럼 믿을만한 업체에서 인터넷으로 직접 구매해서 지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국에서도 한 업체에서 이런 조립식 협소주택을 출시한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어떤 협소주택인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텐일레븐이라는 업체에서 이런 상가주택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해체 이동이 가능한 modular 주택, 조립식 주택을 이야기하는 거죠. 뭐 이게 뭐 prefab, 아이티 기술을 이용한 미래 기술, 철골로 짓는군요. 그래서 내용을 하나씩 보면은 그 협소주택의 상가고, 궁금해가지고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봤었거든요. 예, 홈페이지는 이제 이곳인데 Build It M, 건축의 한계를 허물다. 하나씩 볼게요. 어, 영상도 있고 그 협소주택의 스펙도 소개가 돼 있고, 그래서 내용을 하나씩 보면은 준공 후에도 이동 및 재설치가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설치하는데 삼 일, 해체하는데 이 일, 그래서 이동 및 재설치 오 일. 집을 통째로 이사를 할 수가 있나 봐요. 확장, 축소, 이동하여 재사용이 가능한 건축 솔루션으로 분해 및 재설치가 매우 용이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물도 중고거래가 되는 시장. 그리고 저는 이 내용이 재밌더라고요. 최초의 건물 환불 보증제도. 최대 오십 퍼센트 환불을 해준대요. 신축 후 최초 건축비 최대 오십 퍼센트 가격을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일부 수익성 모델이 하나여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아까 그 내용이 자세히 설명이 돼 있네요. 오 년 안에 최초 건축비의 최대 오십 퍼센트 금액을 환불을 보장한다고 돼 있는데, 매달 손해를 감수하거나 생각지도 못한 문제로 인해서 철거를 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일 년도 안 된 신축 건물이 철거 대상이 지정됐었나 봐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은 오십 퍼센트를 환불을 해주나 봐요. 어, 좋네요. 위험 부담도 없고. 협소주택의 이제 스펙인데 총 연면적이 서른세 평이고 한 층당 열한 평씩이 많네요. 그래서 삼 곱하기 육 모듈이 한 층당 두 개씩이 되나 봐요. 조립식이라고 하면은 좀 단열이 걱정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 단열을 살펴보니까 외장 단열도 사용하고 내장 단열도 사용을 해가지고 이중으로 단열을 하는 거 보니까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이 업체에서도 이 협소주택을 주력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하나씩 볼게요.
이제 이런 방식이 prefab 공법이라고 하는데요. Prefab 공법이 뭐냐면 이렇게 각 층의 공간과 지붕의 모듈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을 하여서 현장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그곳에서 조립하는 방식을 prefab 공법이라고 하거든요. 이 공정 자체의 장점은 날씨의 영향을 안 받는다는 장점이 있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시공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철골로 어, 지어지고 있네요. 보통 조립식이라고 하면 목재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튼튼할 것 같습니다. 그쵸? 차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군요. 음, 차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크레인으로 하나씩 올려서 조립식으로 시공을 하는 거죠. 그 안협소 채널의 그 두평 협소주택도 이런 식으로 이제 외부에서 지어져서 이렇게 크레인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린 건축 방식이거든요. 아, 정말 손쉽게 시공이 되는군요. 하. 야, 다음 영상도 볼게요. 다음 영상은 층별로 소개를 하고 있는 영상인가 봐요. 음, 디자인도 깔끔하고 좋은데요. 그래서 이 외장재를 어떤 걸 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재밌어질 것 같아요. 음, 내부가 궁금한데? 음, 그래서 내부 일 층은 이제 근린이고 카페를 해도 되고 식당을 해도 되고 편의점을 해도 되고 빵집도 해도 되고 이제 계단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음. 이쪽이 이제 주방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거의 거실이고, 음, 화장실. 음, 음, 이제 발코니가 있군요. 음, 계단을 올라가면, 음, 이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살펴봤는데요. 내부 평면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일 층이고 주거층으로 들어가는 곳은 이쪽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계단을 올라가야 되고 근린 출입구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발코니가 크게 나 있어서 좋아 보이네요. 어. 거실이 하나 있고 이제 방이 안방이랑 작은 방이 이렇게 있는 방 두 개짜리 협소주택입니다. 그래서 총 서른세 평. 그래서 이 블로그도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일 층에 카페를 이제 제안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가운데에 바 테이블을 두고 이렇게 접객 테이블을 두 개 둔 카페 제안 도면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한국에서도 협소주택을 이제 간편하게 조립식으로 지을 수 있는 시대가 왔군요. 제가 기다려왔던 순간이에요. 왜냐면은 협소주택을 생각하고 있을 때 건축 초보들은 그 진입장벽이 높잖아요. 이제 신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한 업체에서 이런 식으로 짓게 되면은 뭐 사기당할 일도 없고 기간도 빨라서 기간에 대한 이 기회비용 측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하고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한국에서도 이런 이제 협소주택을 보다 쉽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조립식이다 보니까 자신이 원하는 평수랑 자신의 부지에 맞게 설계도 할 수가 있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요. 저도 궁금해서 문의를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 협소주택을 실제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전시 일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문의를 했었는데, 어, 아쉽게도 이번 삼월에 전시를 할 예정이었는데 그 코로나로 인해서 건축박람회 전시가 취소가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좋은, 좋은 소식을 하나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 그러니까 전시 예정이었던 그 협소주택 있잖아요. 전시가 취소되면서 그 제품을 일억 사천만 원에, 무려 일억 사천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완전 새 제품이라고 하고요. 제가 일억 사천만 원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짓고 싶었어요. 저희 어머니한테도 연락해봐서 어머니 혹시 가지고 있는 땅 있냐고 물어보고 했었는데요. 어, 없다고 하셔가지고 안협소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삼십삼 평 협소주택을 신축을 하는데 일억 사천만 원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잖아요. 예비 협소주택 건축주분들께서 협소주택 부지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 기회에 연락을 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저는 일억 사천만 원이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삼십 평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물다섯 평 정도인데 일억 팔천에 지었으니까 상당히 저렴한 가격인 것 같아요. 이 협소주택이 아마 이 전시 예정이었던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는 협소주택은 한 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조립식 협소주택이다 보니까 현장에 가서 가스나 전기 인입을 따로 다 해야 되잖아요. 그 공사에는 인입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포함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동 비용이라든지 인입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텐일레븐의 연락처는 이와 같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연락하셔서 관련 상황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기회니까요. 예비 협소주택 건축주분들께서는 할인된 가격으로 건축비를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